가평의 하천과 계곡에서 불법 시설물을 철거한 지역 주민과 상인들을 위한 지원 사업이 시작됩니다. 경기도는 이를 위해 청정계곡 복원지역을 찾아가 주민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청정계곡 복원지역을 돌며 오는 21일까지 열리는 주민 설명회입니다. 하천계곡 지원 사업을 안내하고 주민 의견을 수렴하는 자리입니다. 도는 불법시설물 정비와 함께 청정계곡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340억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관광에 대한 의견도 나올 수 있고 뭐 이런 지원 사업에 대한 의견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지역에 맞는 뭐 저기 특산품을 좀 활용해서 어떤 뭐 좀 홍보라든지 이벤트를 좀 하고 싶다, 이런 걸 제안해 주시면 그런 제안을 저희가 경기도가 받아서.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45억 원을 지원하고 업종 전환도 도울 계획입니다. 또 하천의 관리와 단속을 위해 12명을 새로 투입할 계획이지만 주민들은 쓰레기 대란을 막기에는 역부족이라고 지적합니다.
화장실, 대형 화장실 다 져주고요. 아마 식기 세척이나 이 음식물 쓰레기 안 해놓으면요, 개울 완전히 난장판이 됩니다.
경기도는 지난해 176개의 하천에서 1,400여 개의 업소를 적발해 이 중 82.9%인 1,164곳의 불법 시설물을 철거했습니다. 동참한 주민들은 지원하고 하천을 불법으로 점유하고 영업하면 지원도 없습니다.
제방 우회 바깥쪽에는 제한적으로 일시 점용허가를 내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읍면에다 공문도 보낼 겁니다. 그래서 일시 점용 정도는 해줘서 이동식으로 할 수 있게 좀 해줄 그런 계획을 갖고 있고요.
경기도는 설명회를 통해 새로 태어난 청정 계곡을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한편 지역관광 활성화를 위한 제안들이 접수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김정필입니다.